눈 엄청 온다.
이제 진짜 겨울이에요.
안녕.
안녕. 야, 너네 우리 집에서 고립되는 거 아니야?
와, 진짜 눈 진짜 이쁘다.
엉아.
와, 여기 고립될 것 같아요. 친구네 집 들어가요. 최초 공개. 케이크 사왔어.
우와. 우와, 조용히.
너무 많이 얻어먹어서 케이크 사왔어요.
아, 무슨 소리세요?
얘네들은 진짜 인형 뽑기 신이에요. 우리 집보다 더 많아.
아직 정리 못한 것도 많아요.
이것도 장 추가로 샀대요. 내가 갈 때 한번 찾아볼게, 당일치기로.
근데 뉴뉴 가면은 을왕리 갈래? 을왕리 뭐 있어? 을왕리. 아니 영.
진짜 금손입니다, 금손.
야, 근데 그거밖에 없어.
와, 사실 이거 한다고 해서 먹으러 온다고 했거든요.
뭐가 없어. 김장김치 줘?
어, 먹어볼래. 이거는, 와,
어, 냄새 대박.
이거는
꽃게 좋아해?
어, 나 좋아해.
괜찮아?
꽃게 된장, 와, 보글보글.
아, 다행이다.
와, 냄새 미쳤다, 냄새.
꽃게 냄새 대박이다.
그니까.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람지.
맛있다.
음, 잘한다. 야, 뭐,
접시 더 있어. 많이 먹고 가.
맛있다.
고추 자체를 하네.
다행이다. 휴. 휴. 아, 근데 사실 우리 대충 먹으려고 원래 초록색 들- 들어가야 되거든? 난 살, 살짝 색깔이 조금.
음.
근데 초록색 없어. 부추나 시금치 넣어야 되나? 색깔 때문에.
밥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저기 구사장님께서 진짜 진수성찬 차려주셔서 엄청 많이 먹었네요. 저거 두 공기 먹었어요. 투썸플레이스에서 사온 케이크랑 구사장님이 진짜 맛있다고 극찬한 캡슐 머신 커피가 있대요. 그거 내려주고 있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그, 그, 그 품절이었어.
고구마 케이크, 얘는 딸기 케이크, 얘가 티라미수?
아니, 얘는 클래식 쇼콜라 가또.
아, 클래식 가또.
이거 그거야. 아박. 아이스박스.
음,
커피 진짜 맛있다.
진짜 초코랑.
커피가 달다.
응. 근데 커피 하나도 안 써.
그러니까.
그래? 입에 맞아?
응, 응, 응.
다행이다.
뉴뉴가 어떤 곳인지 구사장님이 설명해 드릴 거예요.
네, 여러분 동대문에 있는 뉴뉴랑 미미를 갈 거거든요. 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
<laughs> 알려준다고 했는데 <laughs> 언니가 또.
안 알려주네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핑크 공주예요. 핑크. 바지도 핑크.
짠. 오늘 핑크 미피 달았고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미미랑 뉴뉴를 갈 거고요. 지금 동대문점으로 도착했고요. 구사장이랑 홍이야랑 왕언니랑 여자친구랑 같이 카드 내기를 합니다.
카드 내기요?
네.
금시초문인데?
<laughs> 제가 하자면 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뭔데?
알겠죠? 네, 입장.
여기는 무슨 바켓 액세서리인데 들어가 볼게요. 어, 여기 애들이 좋아할 만한 거네?
그치, 원래 그거 그거.
이거 맞추는 거야.
이거 만 원이야?
응, 근데 귀엽네.
어, 만 원 할 만한 것 같은데.
음, 귀엽다.
어제 역북에서 본 거네.
칠천 원. 맞아, 이것도. 역북 아니야, 이거 수원이야.
얘도야. 얘도.
어, 그래?
저 동대문 이런 데는 좀 처음 와보는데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것 같아요. 어?
이 돈 줘야 돼. 야, 니.
와, 진짜 못생겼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만드냐?
어, 이거 얼마게?
얼마요 시작했어?
Up and down 할게.
오천 원.
육.
Up.
아, 안 사.
팔천 원.
땡.
칠천오백 원?
땡.
만, 만.
어, 만 원.
헬로 키티. 구독자 중에 혹시 저 이거 사줄 분 있으면 연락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컷. 근데 재밌다. 그냥 눈이 심심하진 않은 것 같아. 헬로키티. 이거 가격 싼데? 가격 싼데? 소희야, 너 이거 보면 눈 돌아가.
뭐야, 고양이야?
헬로키티야.
못생겼는데요?
구소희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와, 진짜 고수의 스타일이다. 연말에 이런 거 해줘요.
아, 그치, 이런 거.
이런 것도 좋아.
아, 이거, 이건 너무 많아서. 근데 머리 라인이 안, 예, 안 예뻐서 안 된단 말이야.
저희가 아줌마 같은.
이거 이렇게 돼 있는 건 언니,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랍인처럼 생겼어.
이거는 머리카락 <laughs> 종이 잘 찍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네. 저는 잘 모르는 것들이 많네요. 니하오. 여기 오기 전에 구사장 유튜브 하나 보여줬거든요.
봤어?
짝시. 근데 거기는 촬영이 좀 예민하대요.
네.
짜가 파는데 영상 찍는 거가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네요.
떳떳하지 못하니까 찍지 말라.
음. 그냥 저기 앞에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만 영상에 담고 구경은 저희들끼리 하고 다시 나오겠습니다. 지금 저렇게 앞에 노란 천막으로 해놓은 곳이 다 시장이거든요.
아이고, 엄수, 너 춥냐? 너 몸이 지금 안 좋아. 너 내일
저 코너까지 엄청 쭈루루루룩 다 지금 짝퉁 시장으로 되어 있는데 구경하고 오겠습니다. 정말 대단한 광경이죠?
이게 다 시장입니다. 살짝 태국의 야시장 있는 그런 느낌인가? 여기 동대문 짝퉁시장 위치는 어디냐면 바로 디디피 오 번 게이트 앞에 있거든요. 디 파이브 앞에 나오시면 이렇게 노랗게 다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구경하셔도 색다른 재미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혼자 또 신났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뉴뉴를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미미와 뉴뉴를 가보겠습니다. 왕언니 여기 있고요.
날이 추워요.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일단은 가는 길에 어, 미미가 먼저 있어서 미미를 먼저 구경하겠습니다.
미미 아까 봤잖아.
정확히는 미미 라인입니다.
정확히는 full name은 미미 라인이고요. 그냥 여러분 요즘에 다들 짧게 짧게 부르잖아요. 미미. 오늘은 종이 카드를 털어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다섯 시까지야.
다섯 시?
어, 여기 새벽 다섯 시까지래요. 추추.
와, 너무 귀엽다.
지하까지.
들어가 볼게요. 어? 이거 교동이 큐브 있어요. 나 어제 현타 왔어. 삼만 오천 원 쓰고 인형 하나 뽑은 거.
재밌었잖아. 응?
우리 이거 어제 뽑은 거다. 어제 뽑은 거.
어머. 그거 안 했어?
안 했대요.
어, 여기 나랑 똑같은 거 있어.
지금?
어, 이거.
얼만데?
만 삼천이백 원.
오, 이거 여기 있어요.
이거 인형 뽑기로 뽑았어.
인형 뽑기로 뽑은 거. 똑같아, 완전. 매장에 산리오도 많고 일본 캐릭터 제품들 많은 것 같아요.
어, 안에 거울이 있대.
토트 파우치래요? 우와, 진짜네?
근데 거울이 너무.
키티 헤어핀. 이꾸라? 가격 얼마야?
만 오천사백 원.
와, 대박. 신기하다. 곱창인데 집게끈이네? 저거 얼마야?
만 이천 원.
야, 이거 살 뻔 이거 산다. 만 팔천 원.
그러게.
미미라인 들어가 볼게요. 미미라인 왔어요. 갑시다. 여기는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있고요. 살짝 외국인들한테 일본의 돈키호테 같은 느낌? 외국인들이 그렇게 많이 온다고 합니다. 어, 색감 이쁘다. 삼천오백 원.
만 팔천? 만 팔천오백 원?
응. 어떻게 알았어?
진짜로?
너 봤지?
아니, 안 봤어. 진짜?
진짜? 너 어떻게 알았어?
어, 엄청 싸다. 일단 여자친구가 계속 사고 싶어 해서 일단 보자고 하고 시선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헬로키티 목도리 같은 거 있고요.
아, 이 모자 어때?
어, 모자 되게 유니크하다.
근데 이게 짜친다.
어, 짜쳐. 왜냐면 백 퍼센트 울도 아니고 십 퍼센트 울이 좀 짜쳐, 진짜. 십 퍼센트 울.
이거 이쁜데?
이뻐? 이쁘긴 해.
이만 삼천 원. 근데 저런 가디건 이만 삼천 원이면 싸?
음. 그러니까 싸지. 여기 진짜 인터넷보다 싸다.
그니까.
여자친구랑 음, 친구들 눈 돌아갔어요. 여기 인형 뽑기에 있는 인형들 엄청 많아요.
팔천오백 원이야, 팔천오백 원.
아, 다 싸다. 어, 모프샌드다. 쿠션 가격 맞춰봐.
만 오천 원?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와, 여기 이렇게 파는구나.
너 학교도 있다. 학교동. 나 그거 있는데.
어, 그거 확정이네?
나 그거 있어.
칠천 원.
아, 비싸다.
비싸. 야, 그거 사.
여기 이렇게 지비츠도 팔고요.
아, 지비츠 근데 좀 귀여운 거 많다.
은근 많아.
어, 지비츠 이쁘네. 귀엽다, 이런 거, 이런 거. 얼마예요? 칠천 원.
어, 괜찮다. 그죠?
귀엽지?
음.
많이 됐어.
확실히 여자친구가 좋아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진심이에요?
네. 여긴 액세서리 존. 천 원에 판대, 천 원. 와, 여기 크리스마스용 양말인데 선물용으로 이렇게 볼에 담아가지고 판매하네요. 너무 귀엽다. 와, 여기 made in Korea예요.
언니는 왜 안 사?
사천 원. 안녕. 이게 확실히 가격대 엄청 저렴해.
이런 거 얼마예요? 궁금한데, 패딩. 얼마예?
얼마예요?
만 팔천오백 원.
진짜? 만져봐야겠다.
근데 얇아.
아, 이거 추워. 싼 이유가 있습니다. 아.
귀엽지 않아?
집에 많은 거다.
집에 없어.
휴지각 대박.
헐, 귀엽다.
두루마리 휴지각이야.
그냥 두루마리 이렇게.
아,
만 원?
나쁘지 않다. 이 층엔 이렇게 잠옷들 있네요. 자기 추운데 따뜻한 거 사. 근데 불편해서 괜찮으려나 모르겠다. 신발도 있네, 자기야, 바닥에.
어, 그러네.
여자친구가 잠옷 사고 싶어 했는데, 어, 이거 이쁘다. 옆에 마네킹 입은 거.
이거는 <laughs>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똑같은 거죠.
여기 약간 생활용품 있네.
음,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디피 해놨네요.
러브북이.
아까 일 층에서는 울 십 퍼센트였는데 이 층 올라오니까 울 백 퍼센트로 바뀌었어요. 얼마야?
만 삼천오백 원.
근데 가격대가 되게 저렴하네. 그냥 싼 맛에 구경하기 좋은 것 같아.
오빠 그 옷이랑 세트다. 와, 목도리까지 같이 있어?
이거 이렇게 꽂는 거. 만약에 쓰게 되면?
<laughs> 어때?
응?
따뜻해?
음. 어, 완전 좋다. 여기 가방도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촬영할 때 겨울에 들만한 가방을 좀 찾고 있는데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요 삼 층으로 올라가려고요. 아, 엘리베이터도 있네.
솔직히 머리띠 은근히 잘 어울리네. 근데 엄청 고민해.
고민 고민하지 마. 걸걸. 여기 미미라인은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있는데 일, 이 층은 볼만하고요. 삼 층은 화장품 이런 거 팔고 사 층은 tax free만 돼요. 참고하시고 오시면 되고, 저희는 한국인이니까 굳이 삼 층, 사 층은 볼 필요가 없어서 일, 이 층만 보고 지금 뉴뉴 라인으로 갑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실히 미미라인이랑 분위기는 사뭇 다른 느낌입니다. 일 층은 주얼리 위주로 있고, 어, 키링 소금빵 먹을래? 어, 찰떡쿠키 키링, 뻥이요 키링. 오늘 포치타 키링 달고 왔습니다. 현재 시간 밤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조금 피곤해요.
아까 거기서 했을 때 만 칠천 원, 만 칠천오백 원이었는데 이건 만 육천 원.
아, 이게 옆에 미미라인에서 판매했던 거랑 똑같이 판매하는데 뉴뉴가 천오백 원 정도 저렴한 것 같아요. 목도리 겸 이 모자는 뉴뉴가 조금 더 저렴합니다.
어, 근데 핏이 좀 다른 것 같다.
아깝게 좀 더 널널했어.
어. 이게 좀 짧지 않아?
음, 하지마. 어, 짧아. 얇은 머플러도 이렇게 파네요.
육천 원.
어, 가격 괜찮네.
응.
와, 귀엽다, 오빠.
그러니까 이게 안 두껍고 이 정도면은 그냥 메고 다닐만 한 것 같아. 여기 이 층도 주얼리가 대부분 비치가 많이 되어 있어요. 손가락 사이즈에 맞게끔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반지 걸이가 있고요. 여기 완전 크리스마스 용품으로 비치해놨다. 빨강, 초록, 흰색. 이렇게 크리스마스 용품 키링이네요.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음, 신기하다. 벙어리 장갑. 팔천 원 하려나 하나에? 그 정도는 아니겠지?
이천오백 원?
이렇게 촛불 트리도 있는 캐릭터들. 신기합니다.
곱창 마음에 드는 거 있어?
우와, 여기 이런 것도 있다.
약 같은 거 그런 거 아니야?
응. 심지어 분할도 돼 있어.
그래, 그렇게 돼 있는 거야. 살짝 약 같은 거 먹을 때 좋을 것 같아.
아니, 귀걸이 넣어놓고.
얘 양이잖아, 양.
아씨.
양이야.
근데 너 가방 맸어. 니모.
인형 뽑기 때 보였던 친구들이 있고요.
이거 육천오백 원인데 우리 어제 오천 원에 뽑았어.
어, 나 이거 폼폼푸린 이거 처음 본다. 어, 케로로 중사다. 어, 파워레인저랑 콜라보.
미피도 있네?
뒤에 한교동 대박이야. 귀엽지?
응. 팔천 원.
얘 페트와 매트잖아.
맞아.
팔천 원. 근데 이 고길동 아저씨도 팔천 원이야. 어, 르타오다.
귀엽다. 어? 진짜?
르타오 치즈케이크, 초코케이크.
르타오. 와, 이거 귀엽다, 오빠.
헐, 던킨도너츠다.
응. 어, 여기 이런 거 좀 귀엽다. 모루 같은 거.
그러니까.
어머, 진짜 양파 그런 디테일.
어떻게 음식을 이렇게, 그니까. 이렇게 만들었을까? 무가 너무 귀엽지 않냐?
<laughs> 이거 꼬랑지 봐.
어, 디테일.
<laughs> 킹받아. 이게 뭐지?
양, 대파잖아, 대파.
아.
와, 뉴뉴까지 구경 다 했고요, 여러분.
저 원하는 가방이 있어서 미미 한 번 더 가고 저희는 해산하겠습니다.
음. 네, 너무 졸려요. 벌써 한 시거든요. 음, 네 시간 뒤면은 이십사 시간 깨어 있어요.
옷, 옷 입어본대. 아, 진짜?
여러분들 아까 뉴뉴 갔다가 미미라인 다시 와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
이랑 그 집게핀이랑 핸드크림이랑 양말.
옷이랑 가방이랑 양말. 한 육만 원 정도 나왔어요.
Not bad, not bad. 진짜 괜찮게 산 것 같아.
음, 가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샀는데 육만 원이면.
음.
현재 시간 두 시 다 돼가고요.
그래? 두 시 넘었어.
아, 두 시 넘었구나. 현재 시간 두 시 삼십 분 다 돼가고요. 이제 집 가서 자보려고요. 너무너무 재밌... 어우, 추워. 우와. 우와.
와, 시원해.
네?
어저 시원하긴 해. 벌써 집에 가요? 너무 아쉬워요, 홍이.
저는 두 시간, 세 시간 뒤에는 저 이십사 시간 깨 있는 거예요. 인사하세요.
햄버거집에서 봐요.
<laughs> 아니야, 클로징 멘트 할 거예요.
여러분, 저희 야식 먹을까요, 말까요?
다음 편에서 봐요.
햄버거 먹을까요? 감자탕 먹을까요? 순댓국 먹을까요? 순댓곱창 먹을까요? 순댓볶음 먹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랑 왕언니의 하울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뉴뉴랑 미미를 간 이유가 양말과 헤어핀을 구매하려고 갔었고요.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가방이고요. 이게 이만 몇백 원이었어요. 이거 키링도 달려있고요. 이렇게 똑딱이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고 지퍼 있고요. 왕언니의 데일리 가방이고요. 그리고 구사장 취향의 양말들입니다. 완전 특이한 거 아닌 이상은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좀 이쁘다 싶은 거는 한 삼천 원 이렇게 줬습니다. 다 made in Korea예요. 이거는 이거 완전 긴 양말이에요. 얘도 샀고 이거는 왕언니의 취향입니다. 양말. 왕언니는 네 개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 친구들한테 선물하려고 되게 이쁜 제 친구들만의 각각 취향에 맞게 이렇게 샀고요. 그리고 핀! 이거는 구사장 거고요. 구사장은 참고로 티엠아이 합니다.
구사장은 참고로 머리숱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대왕 아니면 머리핀이 흘러내리고요. 안 찝힙니다. 그리고 티엠아이 왕언니는 머리숱이 없어서 조그만 걸 사용해야 됩니다. 큰 거는 흘러내려요. 그래서 이렇게 큰 거랑 작은 거 이렇게 많이 차이 납니다.
그리고 구사장이 쓸 헤어 머리띠. 머리띠 샀습니다. 얘는 진주에서 조금 가격이 나가서 팔천오백 원이에요. 연말에 쓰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산하려고 나가려고 하는데 미미에서 사 층에 화장품이 되게 많이 파는 거예요. 바세린 알로에 버전이 있어가지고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이걸 하나 삼천 원인가? 예, 한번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하울 영상 이렇게입니다. 여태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 홍히야 채널 안녕.